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백십 장 찬양합니다. 오백십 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말씀이 되어집니다. 팔 장과 십일 장 중 읽을 말씀은 십 장, 십 장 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이 되어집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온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가지의 핵심입니다. 하나는 믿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이신칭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는 유대인들이 어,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한 그 바울의 어, 애타는 마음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보게 되어지죠.
로마서 전체 중에서도 오늘 읽은 말씀 그리고 팔 장의 말씀은 로마서의 아주 핵심이 되어지는 말씀이죠. 죄와 자, 사망의 법에서 자유를 선언하는 말씀인데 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시작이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해방의 기쁨을 누린다는 거는 갇혀본 사람만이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바울이 이곳저곳 전도하면서 죄인 취급도 받고 감옥살이도 해보고 많이 맡기기도 했지만 그런 모든 과정 속에서 가장 큰 특권이 있었다면 세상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성령님의 동행하심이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런 어려움을 당해도 나는 성령 안에서 기뻤고 종의 신분을 가졌지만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을 가졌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아래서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 죄와 사망의 법을 갖다가 구분을 해놓은 것이 팔 장 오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는 사람, 육신 아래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의 삶을 그 말씀 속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죄와 사망의 법을 따르는 사람의 특징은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육신의 일은 결국 열매를 사망으로 맺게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도 아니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도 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서 육신을 따르는 자의 삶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 육신의 모습이 있는데 그것을 자꾸 하나님 앞에서 훈련받아야 될 이유가 바로 이러한 모습이죠. 그리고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에서 영을 따르는 자의 삶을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영의 일을 생각하고 영의 일의 열매는 생명과 평안을 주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 안에 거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건 결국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지는 축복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것은 당시에 이 이방인들에게는 엄청난 큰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율법도 모르고 있었고 입으로 믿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것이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들의 소심한 마음 가운데 바울이 너희들의 믿음을 가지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 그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어지고 또 우리에게도 큰 은혜가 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이제 하나님을 믿는 자녀가 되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도 함께 누려야 되지만 예수님이 함께 고난받은 것도 너희가 상속해야 된다 하면서 팔 장 십칠 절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이런 자녀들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혹여 예수를 믿으면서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위로받고 힘 얻을 수 있는 것은 장래의 영광이 너희들에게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피조물들도 결국은 그 영광의 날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자들만 고난 속에서 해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피조물의 세상에 있는 피조물까지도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해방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갔을 때의 생명에 대한 책임, 그리고 삶에 대한 책임, 세상에서의 책임성 있는 삶은 피조물을 포함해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모든 만물들을 갖다가 보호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님 오실 날까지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구원은 결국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하신 거고, 또 그 주신 것을 믿고 믿는 그 믿음의 태도를, 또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의롭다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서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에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 보면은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뭐예요? 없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가 동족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표현을 누구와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냐면은 바로 모세하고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항상 바울은 이방인들을 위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수고했지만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아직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민족들을 향한 애달픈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이 마음이 고통이할 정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 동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원했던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이었고, 바울은 이 거룩한 근심 가운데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의 이 거룩한 근심은 모세와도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모세가 송아지 상을 만들었을 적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신다라고 했을 적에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책에서 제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더라도 살려달라고 했던 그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나도 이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서만큼은 하나님 앞에 버려질 수 있는 각오가 되어져 있었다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든 이야기들을 통해 가지고 왜 이걸 이렇게 강조했냐 하면, 이방인들아 너도 들어라, 그리고 유대인들아 너희들도 들어라. 아브라함의 혈통이라고 해서 모두 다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이것을 불의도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적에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을 통해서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한치의 오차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서 토기 진흙 한 덩어리를 기 쓰는 그릇으로 하든 천이 쓰는 그릇으로 하든 그거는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의 권한에 속해 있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로마 성도들을 축복하는 거죠. 너희들은 믿음으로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의를 얻었고 유대인들은 행위를 통해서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행위를 통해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행위는 구원받은 자의 삶의 결과의 열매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러니 바울이 진짜 너무나도 많은 아픔이 있었던 거죠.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서 그들에게는 복음의 은혜의 능력에 생명의 은혜를 입게 되어졌는데 이 유대인들은 복종하지 아니하니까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야, 이거 우리 유대인들은 이러다가 그냥 죽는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믿음의 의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걸 믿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 믿음의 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으로 복음인데 복음은 무엇이냐? 그거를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삼 절에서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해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얼마나 쉬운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그 모습에 낙심이 됐을까 하는 그 바울의 마음을 볼 수가 있죠. 아, 복음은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것이구나. 복음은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것이고 차별이 없는 것이구나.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이기도 하고 또 바울의 애달픈 모습이기도 하지요. 그러면서 이제 십일 장에 들어가면서 이 로마 성도들에게 남은 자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 이 남은 자의 구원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이야기하는 건데, 너희가 참감람나무인 유대인에게 돌감람나무로서 접붙임을 당했기 때문에 어, 감람나무가 될 수 있지 않았느냐.
그런 것처럼 이 참감람나무 되어지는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고, 그 유대인들을 등한시하지 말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이야기되어지고 있는 것이 로마서 십일 장의 이야기죠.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 유대인들의 남은 자를 어떻게 구원하실 것이냐, 그거를 갖다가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결국은 너희가 로마서 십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처럼 어, 그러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라는 거죠. 누구에게? 유대인들에게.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내가 비록 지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유대인들을 나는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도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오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 말을 하면서 너희는 여러분 뭐예요? 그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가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는 것처럼 혹 내 골류 유대인들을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 얼마를 구원함이라 하려 함이라 하는 것처럼 정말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를 믿게 하려고 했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이방인의 수가 충만하게 되어지면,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않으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 결국 유대인들로 인해서 복음이 전파되어졌지만 복음을 믿지 않고 있는 유대인들이 구원받는 그 시기가 있다는 거예요. 그 시기가 언제냐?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충만하게 믿어가지고 차고도 넘칠 때에 결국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유대인들을 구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유대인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단체들과 여러 종류의 도움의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언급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방인 가운데 살고 있었던 디아스포라를 예수, 유대 땅으로 보내는 알리아 운동도 여러 나라에서 하지만 주도적인 것도 한국에서 하고, 또 유대인들을 예수 믿기 위해서 유일하게 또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을 위한 구원의 통로가 되어지는 어 뭐죠? 방송 선교라고 해야 되나요? 그것도 한국에만 또 있어요. 미국에도 한 군데가 있긴 하는데 우리나라 같지는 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유대인들의 이 복음화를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죠. 이것이 어디에서 나왔냐? 바울이 바로 오늘 이 상황에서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그지요? 당연히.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최고의 좋은 위치에 자리 잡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지만 그들인, 그들은 여러분 뭐예요? 하나님 앞에 지금 어, 차선책으로 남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전 세계의 눈동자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주목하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마무리되어질지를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어느 때가 되어지면 우리 교회에서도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같이 나누게 되어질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가장 큰 통로는 결국 예수님 아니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유대민족에서 태어나셨고, 그 유대민족이라고 민족성 자체에만 부여한 게 아니라 우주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권세를 주시는 데 있어서의 통로 역할을 한 본인들이 예수 믿지 않는다는 그 어려운 사실을 모르고 있는 걸 일깨워 줄 사람들은 결국 이방인으로서 부름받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바울은 이것을 위해서 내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 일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 속에서 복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고 유대 동족들을 사랑했던 그 바울의 마음처럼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있는, 또 믿지 못하게 하는 이 현실적인 삶의 모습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뚫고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복음의 아버지 복음을 통하여 구원에 이르고 믿음에 이르게 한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유대에게서 시작이 되어졌는데, 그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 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기도하게 하시고, 유대인들을 향한 동족들을 향한 어, 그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가졌던 바울의 마음을 닮아 우리도 영혼을 바라보는 그 태도와 눈길이 하나님 안에서 긍휼 가운데 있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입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모든 성도들을 주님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새 힘을 얻고 살아가는 날 되게 하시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회기가 시작되어지는 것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도 넘치는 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